안녕하세요. 전라남도 순천시 낙안민속촌 근교에 위치하는 풍경소리다육 농장입니다. 이제 3월달까지 분갈이를 거의 완벽하게 끝내는 게 가장 좋고요. 분갈이를 끝내고 나면 4월, 5월 한 두 달 정도는 이 다육이들이 새 흙에 적응해야 되는 기간이고요. 이 아이들이, 이 뿌리들이 새 흙에 적응을 하면 6, 7, 8, 9월달은 굉장히 튼튼하게 여름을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건강한 뿌리가 여름을 건강하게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흙이 조금 분갈이를 해준 지가 좀 몇 년이 되었거나 아니면은 뭐 작년에 해줬다 할지라도 이 다육이들이 활착이 안 되고 안 좋을 경우에는 한번 뽑아보세요. 그리고 나서 뿌리를 확인해 주시고 뿌리가 안 좋으면은 과감하게 뿌리를 다 잘라내시고 새 뿌리를 받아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금은 뿌리가 활발하게 움직이는 계절이고요. 그리고 건강하게 예뻐지는 계절이니까 지금 시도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는 이 아이를 심었을 때만 해도 이 아이가 정말 이 화분에 이렇게 넘쳐나지 않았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이 화분에 이제 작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를 분갈이를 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자구들도 너무 빠글빠글하게 나고, 그래서 올 여름을 또 선인장들은 여름이 성장기거든요. 그런데 여름이 성장기라고 할지라도 30도가 넘어갈 경우에는 물을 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그냥 화분을 새 큰 화분으로 옮겨주자 이렇게 생각하는 마음으로 지금 심어져 있는 이 화분이 서인경 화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화분에서 또 다른 서인경 화분, 이 서인경 화분이 5만원짜리 화분인데요. 조금 차이가 많이 나요. 그죠? 좀 많이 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분에 깔망을 깔아줬고요. 그리고 마사도 올려줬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마사를 많이 사용을 했는데 요즘은 또 마사 사용을 또 많이 안 하기도 하고, 또 흙에가 마사가 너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여름에 화분이 뜨거워지기 때문에 마사의 사용량을 늘리기보다는 섞어 있는 흙에서 마사보다는 이제 열의 발산을 조금 덜 진행시킬 수 있는 부자재를 넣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뭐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마사를 넣으면은 이 흙이 너무 무겁잖아요. 그리고 여름에는 너무 뜨겁잖아요. 그래서 마사의 양을 많이 늘리기보다는 펄라이트를 조금 더 많이 섞는다거나, 우리 배합토에 펄라이트를 많이 섞는다거나, 아니면은 또 뭐가 있을까요? 이제 으깨지는 난석을 조금 더 섞는다거나, 그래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아이 뿌리가 이제 실뿌리가 잔뿌리이기 때문에 많이 건드리지 않고, 그리고 화분이 충분히 크기 때문에 이대로 뿌리 건드리지 않고 이대로 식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딱 좋아요. 조금 큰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이제 재활용 흙을 이제 흙을 구매하러 오셔가지고 재활용 흙을 구매해도 사용을 해도 되냐 그러는데, 저는 그냥 과감하게 버리라고 해요. 이제 재활용 흙이 너무 아깝다 싶을 때는 실은 저도 모아놔요. 모아놨다가 이제 다육이를 심기보다는 나무 같은 것들 있잖아요. 나무 같은 거 심을 때 그런 흙을 이제 다육이 쓰고 남은 그런 흙들을 재활용을 합니다. 이 아이를 분갈이를 해줄까 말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것도 귀찮다고. 근데 새 흙에다가 옮겨주고 나니까 아유 잘했다 이 생각이 드네요. 그죠? 하고 너무 큰 거는 솔직히 말해서 너무 큰 거는 다육이는 작은데 다육이보다 훨씬 더 큰 화분을 사용하시면 이 화분에가 흙이 그만큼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물을 줬을 때 그만큼 물을 또 많이 머금고 오랫동안 장시간 머금을 수 있기 때문에 딱 맞은 화분을 사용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는 그 부분도 손님들이 많이 여쭤보세요. 크게 키우려고 하니까 큰 화분에 심어야겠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되도록이면 이제 설명을 해드리죠. 그냥 딱 맞는 옷을 입혔을 때가 가장 예쁘고, 너무 큰 화분을 심었을 경우에는 크게 키우기 위해서 큰 화분에 심었을 경우에는 크는 동안 덜 예쁘고, 또 실수로 물을 너무 많이 줘서 물이 오랫동안 흙이 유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딱 맞는 흙이 더 화분이 더 좋다고 설명을 드립니다. 자, 이제 마사 올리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금방 끝나네요. 몇 분 걸리지도 않은 거 그냥 얼른 심을 걸, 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심는 시간보다 그 고민했던 시간이 더 오래 걸린 것 같아요. 이런 선인장들은 제가 매니아 때는 별로 좋아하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매장을 하면서 선인장들 하나하나를 키워가면서 선인장이 멋있는 식물이구나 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요즘은 선인장에 조금 더 욕심을 부리는 것 같아요. 이제 다육이 국민이도 물론 예쁘지만 예쁜 것도 좋지만 이렇게 멋있는 것도 좋더라고요. 자, 다 심었습니다. 예쁘네요. 자, 여기는 낙안풍경소리다육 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